아, 이제 선생님이 여기 좀 볼까요? 아이, 착하네. 자, 잠깐 좀 보자. 따끔해. 아이고. 일단 벌어진 상처부터 봉합하고 brain 씨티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아이고, 어, 아이고, 아이고 착하네. 아드님이 사망하셨습니다.
저, 저기요 선생님, 좀 큰 소리로 말씀해 주시더래요. 그, 아, 아 때문에 급해가 마누라하고 내하고 보청기를 안 가져왔대요.
아드님이 사망하셨.
잠시만요.
왜 그래? 뭔데?
Flail chest.
Flail chest?
Face mask나 venturi 마스크 같은 거 없죠? 없는데요. 그럼 intubation으로 가죠, 정 선생님.
주세요.
어이, 이보시오 서우진 선생. 내가 하는 말 안 들립니까? 아, 너 정말 계속 이런 식으로 쌩 깔 거냐? 어?
쌩 안 까면 어쩌라고. 어제 있었던 일 계속 연결해?
얘 무슨... 아, 너는 하나뿐인 동기가 어? 그 못된 선배한테 모함당하고 어? 뒤통수 맞고 그리고 막 어? 그 쫓겨날 위기까지 처했는데.
왜 버벅대?
내가 언제?
헤타바이젠 소마토스타틴 변형 제제로 미국 세인트 메딕사가 제조. 소아들에게 투약할 경우 담즙정체, 급성 췌장염 및 출혈을 유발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음. 현재 미국에서 소아용으로 판매 금지 처분 중. 하지만 국내에서는 삼월부터 시판 임상 투약 중. 국내 의료기관에서는 주의를 요하며 소아에서 임상 투약을 금하기 바람. 주간 메드차일드 사월호 십육 페이지 기사입니다.
하루가.
오늘은 그만하겠습니다.
어디서 네 맘대로야. 다시 해.
저 혼자 좀 더 연습하겠습니다.
혼자서 한다고 뭐가 달라져? 너 원래 빨리 포기하는 놈 아니잖아.
계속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그럼 때려쳐. 계속 이따위면 넌 메스로 사람을 고치는 서전이 아니라 칼을 든 살인자나 다름없어.
안 아프게 해줄게.
고마워요.
너 지금 누가 제일 보고 싶니?
엄마, 엄마.
그렇구나. 알았어. 은호가 어서 자.
우리 아들 세상에서 제일 비싼 판막으로 넣어주세요. 우리 아들 가장 비싼 걸로 부탁드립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세상에서 제일 비싸고 가장 좋은 판막으로 수술하겠습니다.
선생님, 시술하는 거 아픈 거 아니죠? 전 아픈 것만 아니면 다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인턴쌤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마취하고 진행하니까 통증은 없을 거예요. 시술 끝나면 허벅지 쪽이 약간 뻐근할 수 있는데 특별히 얼음찜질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려 놓을게요.
아, 아싸.
오늘 아침에 랩도 좋아지고 회복돼서 내일 병동 올리려고 한 최한나 환자요. 하루 종일 식사도 안 하시고 defecation도 안 되고 있습니다. 관장해도 될까요?
어, 기다려. 내가 지금 갈게. Chest 피에이만 찍었지. Abdomen 사진도 좀 찍어봐. 응? 나 갈게. 둘이 회의 잘해. 야, 나중에 집 정해지면 내가 뭐, 뭐, 뭐 하나 사줄게. 뭐, 뭐가 좋을까? 커피 머신?
아, 그건 일 층 은행 지점장님이 사주기로 했어.
그래? 그럼 내가 고민 좀 해볼게. 간다. 야, 한 번 더야. 수술 잘 끝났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출혈 잡느라 시간이 좀 걸렸고 간 연결하는 과정에서 혈압 문제가 있었는데 다행히 잘 해결했습니다. 간 연결하고 초음파로 피가 잘 가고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환자분 곧 중환자실로 가실 거고 어, 오늘 하루는 안정을 취해야 해서 잠을 깨우지 않을 거라 대화는 하실 수 없겠지만 어, 중환자실로 나오시면 얼굴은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